전태일이라는 분은 굉장히 마음이 따뜻하고 굉장히 또 자기에 대한 성찰을 늘 하고 또 타인에 대한, 특히 약한 사람에 대한 연민과 배려 이런 것들이 너무나 충분하신 분이거든요. 그 대표적인 일화가 자기 차비를 깎여서 풀빵을 사서 그 십 대 어린 여공들에게 나눠주고 자기는 그 걸어간 일화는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우리 사회에 이러한 좀 더 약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배려하고 또 나누고 연대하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었고요. 그래서 전태일 의료센터라고 이름을 짓자. 제가 맨 처음에 전태일 의료센터라고 이름을 지을 때 너는 전태일이라는 이름을 썼기 때문에 반은 사람들이 도망간다라는 얘기를 해줘요. 왜냐하면 전태일이라는 이름은 굉장히 강하고 투쟁, 분신 이런 이미지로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것을 정치적으로 재단하고 그 이름을 쓰는 게 안 맞다 그랬는데 그 이름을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. 그래서 그냥 그 이름을 쓰게 됐는데 오히려 사람들이 전태일에 대해서 알아보고 하는 그런 기회가 역으로 되었던 것 같기도 해요.